아, 드디어 쉬는 시간이다. <laughs> 아, 친구들 놀러 가자. 아, 야, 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친구를 소개시켜줄게요. 야, 안지유, 이미 날 소개시켜놨는데 대체 누굴 소개시켜주는 거야? 누군데? 사라도 참, 걔 있잖아. 아, 걔? 응? 애들아, 뭐해? 어, 아라야. 여러분들, 저, 저 친구가 제가 알, 아, 제가 소개시켜준다는 아라예요. 친절한데 조금 말이 안 통하는 애예요. 그럴까, 그래도 착한 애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아라야, 아라야, 여기 내 카메라야. 아, 뭐야, 갑자기 카메라 왜 켜? <laughs> 안녕하세요, 제가 아라예요. 말 좀 안 통하는 애죠? <laughs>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. 아라야, 이리 와봐. 너 근데 말이야, 나 머리 자를 건데 어떻게 자를까? 음, 여기 와서 좀 나 좀 봐줘봐. 음, 어떻게 자르지? 음, 그러면, 음, 그러면 이렇게? 이렇게, 그, 이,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단, 단발머리로 자를까? 음, 니한테 안 맞는 것 같다. 그런데 다시 보니까 어울리는 것 같고, 갑자기 보니까 안 어울리는 것 같고, 좀 이상해. 그런데 좀 좋으면서 이상해. 아, 진짜 그게 뭔 말이야! 아라야, 근데 말이야, 내가 새로 산 이 청바지 이거 어떻게 보여? 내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. 내가 이걸, 내가 이거 입고 파티에 갈 건데 이 바지 어때 보여? 너는 네 생각엔 어때? 음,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근데 말이야, 너는 청의 파란색 바지보다 빨간색 바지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 야, 마, 마트에 빨간 바지 안 팔거든? 아니야, 마트에서 안 팔고 당근마켓에서 팔아. 당근마켓에서 봐봐. 그리고 지윤, 지우지우님이 있거든? 그, 그 사람이